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형토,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제 새해부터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함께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서 어, 이렇게 얘기하면 복음서가 총 네 권이 있습니다. 마태, 마태복음, 또 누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게 총 복음서가 네 권이 있는데, 어, 이 복음서 중에서도 좀 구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권은 어떤 공통된 관점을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를 읽어보게 되시면 이 세 권은 굉장히 유사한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특별히 이 세 권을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권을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비슷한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공관복음. 그리고 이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서의 범주에는 들지만 이 세 가지의 복음서와는 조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이가 있느냐?
공관복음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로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시는 것을 주무대로 해서 이렇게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는 반면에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행적에 대해서 주로 그 주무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공관복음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주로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에 비해서 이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의 형식으로 그 사람들과 대, 주고받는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들이 많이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또 있죠. 또 한 가지 더 살펴보자면 이 공관복음은 예수님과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 어떤 탄생, 태어나는 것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했다면 요한복음에서는 좀 함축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요한복음의 저자는 누구냐? 요한이겠죠. 요한이 기록한 그런 복음입니다. 또 요한은 세베대의 아들이고 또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사람이 바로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 또 요한복음에 기록된 목적에 대해서도 요한복음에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좀 보면 제가 여러분 한번 봉독할 테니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믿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기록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여기 그 이 말씀에서 중요한 핵심 단어 세 가지가 나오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또 믿음, 그리고 생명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핵심 단어가 이 말씀을 기록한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세 단어를 한 문장으로 여러분 묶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생명을 얻을 수가 있다 라고 한 문장으로 이 요한복음의 핵심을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일 장 일 절부터는 보지는 못했는데 여러분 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요한복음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연상시킬 수 있는 그 말씀으로 이렇게 요한복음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심히 보기에 좋았더라 할 정도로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를 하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이 죄를 짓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점점점 망가지게 되는, 그리고 세상 가운데 죄로 말미암아 어두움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어진 거죠. 인간이 죄를 짓고 죽음이 들어오고 고통과 절망이 세상 가운데 이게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것들로 자꾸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거죠. 죽음이 생기고 고통과 고난이 생기는 것 때문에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면 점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런데 말씀이셨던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어떻게 오셨느냐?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희망이 없던, 정말 어두웠던, 죄와 사망으로 가득 차고 있었던 그 세상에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요한복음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생명의 빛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깨달았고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이 한 부류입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어둠이 왔, 아, 빛이 왔습니다. 빛이 왔는데 어둠에 있던 사람들이 여전히 깨닫지를 못하고 여전히, 여전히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지는 못하는 사람들이 또 한 부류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말씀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빛이 비추었는데 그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 빛이 확연하게 드러났는데, 빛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냈는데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어두움 가운데 빛이 나타났으면 여러분 좀 좋은 반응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되는, 그렇게 빛이 온 것이 참 우리에게 좋은 것이다라고 좋은 반응이 와야 되는데 어두움이 빛을 싫어하는 겁니다. 또 빛과 싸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왜 여러분 어두움은 빛은 싫어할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두움이 빛을 싫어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좀 보면 이렇게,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이유, 그 이유는요, 사람들이 악을 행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악을 행했기 때문에 어둠을 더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악한 행위가 빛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 드러나는 것을 사람들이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거죠. 빛이 오면 자기의 더러운 모습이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빛을 좋아하지 않았다.
그래서 창세기도 보면 여러분, 아담이 잘못을 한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숨어 들어가는 거예요. 어두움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아무리 아무리 어두움 가운데 숨으려고 해도 빛이 드러나기 때문에 빛이 어두움을 이기는 겁니다. 빛이 모든 것을 다 드러내도록, 아무리 해도 이 어두움은 빛을 이겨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세상은요, 마치 어두움이 이긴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두움이 이긴 것 같이 보여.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기 때문에 세상이 이긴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빛이 이긴 것 같은. 그런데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빛이신 예수님께서 죽음이라고 하는 어둠 가운데 그 어둠의 한계에 갇혀 있지를 않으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생명의 능력의 빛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어두움을 이겨내신 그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십사 절의 말씀을 좀 보시죠. 십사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육신으로 오신 그 이유가 여러분, 이유와 목적이 나오는데 그 이유와 목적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친히 사람의 육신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모습으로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특히 여러분 이 십사 절에 있는 거하심에라고 하는 단어를 좀 잘 봐야 됩니다. 이 뜻은요, 어, 말 그대로 거주하다, 살다, 정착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눌러 앉아 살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하심이라고 하는 뜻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잠깐 왔다가 가신 분이 아니고 그분이 거하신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제 우리와 계속해서 너희와 함께 살겠다라고 하는 그, 그런 모습으로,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오신 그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분이 이 땅에 오셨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오셨으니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우리는 그분을 바라봐야 됩니다. 바라봐야 돼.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좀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허다한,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셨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히브리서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보이는다, 보인다라고 하는 것을 바라본다라고 하지 않고, 이 바라본다라고 하는 의미는 시선을 그분께 집중시키라는 겁니다. 시선을 그분께 집중하고 그분을 따라가라 라고 하는 뜻이 바라본다라고 하는 그 뜻인 거죠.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분은 영광으로 우리 가운데 드러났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따라가면, 그분의 형상과 그의 성품을 따라가면 우리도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계속해서 따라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를 깨닫게 하신 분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그분을 믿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이 되는 거죠. 특권이 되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만 주신, 그러니까 빛으로 오신 그분을 우리가 맞이하고 그분을 바라보게 되면 믿는 자에게 특권이 있는데 그 특권은 무엇이다? 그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는 자가, 그 영광을 참여하는 자가 되는 사람들이 되어지고 우리가 은혜와 진리를 깨닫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를 직접 만나주시는 특권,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특권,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되시는 그 특권, 어두움에 있지 않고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특권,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특권은 누구에만 주신 특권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특권. 이 특권을 가진 자로 누리는 자로 여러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해서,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께 시선을 집중하라. 그리고 그분을 따라가라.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진리를 경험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이 주시는 특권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예배를 통해 주께로 더 가까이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영광에 참여하고 그분이 주신 은혜와 진리를 깨닫는 오늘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특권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그의 영광을 바라보며 참여할 수 있는, 그리고 은혜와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비춰 주어 주실 때 그 빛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생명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는 우리의 귀한 사람들 되어지도록, 주님의 사람들 되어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